안녕하십니까. 2024 예비고1 설명회, 커리 설명회 GOS에듀 소개를 맡은 이진룡 강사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예비고1 친구들, 예비 고1을 준비한 친구들 위해서 저희 고스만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같이 저희 커리큘럼에 대한 설명과 그 다음에 수능가 왜 중요한지에 대한 이해를 같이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수능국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수능국어가 요구하는 것, 그래서 그 요구하는 것을 저희 강좌는 어떻게 풀어낼 것이며, 그 다음에 앞으로의 제 커리 로드맵까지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수능국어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수능국어는 수능만을 위한 것일까요? 아니, 당연히 수능을 잘 보기 위해서 수능국어를 준비하는 거고, 그리고 수능이 어려우니까 미리 준비하는 경우도 있고, 고1 때부터 모의고사 풀게끔 시키니까 그래서 수능국어 대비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식의 생각을 보통 가지실 거예요. 그래서 수능을 위해서 수능국어가 필요하다. 근데 사실 이건 2%가 조금 부족한 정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확한 정답은 수능국어가 필요한 이유는 올바른 입시 때문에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거기에 대한 해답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근방의 내신 기출에 대해서 좀 같이 살펴보고 넘어가죠. 합니다. 일단 분당 대진고입니다. 이런 장마라는 소설 작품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영역에서 문제를 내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보이는 지표가 있을 거예요. 외부 지문 지표가 굉장히 다른 교과서 수록 지표 영역보다 월등히 높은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교과서 수록 질문 문항이 18문항이나 되고 그 18문항의 반절 정도가 외부 지문이 차지할 비중인 만큼 확실하게 외부 지문 관련된 문항이 많이 출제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광야 264부터 선화동 나그네까지 소설 시 구분할 거 없이 뭐하고 있다. 이렇게 작품을 출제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또한 서연고를 좀 볼까 합니다. 서연고 같은 경우에는 장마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류의 변동, 우류의 가족소리까지 여러 영역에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학생들이 단원별 공부하기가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수능특강 관련된 문제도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외부 작품이 3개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외부 지문이 문항수가 3문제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지문 한 개도 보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여기서 기출 분석의 함정이 들어갑니다. 교과서 본문과 외부 작품이 함께 지문으로 나온 경우도 보통은 교과서 본문, 수록 작품으로 통합해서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결론은 학생 입장에서는 외부 작품과 함께 교과서 본문을 비교해서 감상해야 하는 고려는 해뒀지만 기출 분석은 이걸 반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순수 교과서 지문과 그다음에 외부 작품이 지문이 포함된 것까지 포함시키면은 물어보는 문제수가 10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작품이 기존의 본문 영역, 그래서 본문에 있는 지문과 같이 연계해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서양고 친구들도 이런 외부 작품을 읽어내는 능력이 필요할 수밖에 없었다고 보여집니다. 분당고는 사정이 좀 다를까요? 분당고 같은 경우에는 압도적인 지표가 지금 보이시죠? 외부 지문과 관련된 문항수가 10문제나 된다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이것도 학평과 호평의 문제를 반영시켜가지고 학생들한테 어려운 수능국어에 대해서 너 공부 수능국어도 준비하고 있어? 라는 질문을 하고 있다고도 보여집니다. 결론은 대진고는 9문제, 서양고는 10문제, 분당고는 10문제 정도 수준으로 외부 문을 반영해서 문제를 출제 이렇게 문항수를 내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걸 비중으로 나누면 적게는 33%부터 많게는 44%까지 해내는 그 문제수가 전체 비중 중에 이만큼이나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은 수능 국어가 왜 필요하냐? 내신과 수능을 위한 기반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내신에서는 꽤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이런 외부 지문은 수능 국어가 기반이 되어야 풀 수가 있고, 결국 수능 국어가 완벽해야 내신과 수능 모두에서도 선전을 이룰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다면 아 그래, 수능 국어가 결론은 이런 내신과 수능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필수라는 거 알겠어. 그러니까 앞에서 제가 올바른 입시를 위해서 필요하다는 대답을 해야 완벽한 대답을 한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 수능 국어는 그래서 어떤 것을 학생들에게 요구를 할까요? 그 부분을 좀 같이 살펴보자 합니다. 금년도 3월, 1월 고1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작품 중간중간에 감상이라는 키워드가 나와 있습니다. 작년 수능에서도 이렇게 감상을 해봤냐라는, 감상을 해보라는 발문이 출제가 되고 있죠. 이거는 뭐 수능 앞으로의 기준에도 변하지 않아요. 항상 그러하듯이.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감상이 대체 뭐길래 그렇게도 평가원이랑 교육청은 이렇게 모의고사나 수능 지문을 낼 만큼 강조를 하는 것일까? 왜 분석이란 말도 있고 해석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근데 왜 굳이 감상이라는 일을 꺼낸 이유가 뭘까요? 감상은 작품을 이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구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시를 예시로 들어볼까 해요. 시의 주된 요소 중 하나는 심상입니다. 즉 이미지예요. 이미지, 운율, 주제. 이 세 가지가 시를 구성하는 3요소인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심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라는 것은 심상을 통해서 주제를 파악하고 그런 주제는 화자의 시인의 구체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심상을 통해서 전달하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는 주제를 파악하기 위해서라도 심상을 써먹을 줄 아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는 거죠. 수능국어는 그래서 그런 걸 요구하는 겁니다. 이런 이미지를 통해서 시를 전체적으로 이해를 잘 하면서 주제까지 파악할 수 있는지를 따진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시를 진달래꽃입니다. 중2 지학사 문매에도 수록이 되어 있는 작품이고요. 고1 천재박 교과서에서 많이 연계되는 이별의 정한이라는 테마로 연계가 되는 작품입니다. 중2, 고1 모두 나오는 작품이라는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중2 지학사 교과서를 쓴 학교에서 이미 이 진달래꽃을 배운 친구들도 고1 천재박 교과서에서 진달래꽃 관련된 문제가 나왔을 때 풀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왜일까요? 이미 앞서서 이미 배웠었어요. 차이는 하나입니다. 고1에서 요구하는 감상의 깊이가 더 넓어졌기 때문이에요. 한번 좀 볼까요? 우리는 이런 화자가 처한 상황, 화자가 느끼는 정서, 화자가 생각하는 행동과 태도를 이미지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1연과 2연을 저랑 같이 좀 파악을 해보실게요. 1연을 읽어봅시다. 나보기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옵니다. 생각을 좀 해보자고요. 이별의 상황에서 이미 이 화자인 나를 떠나고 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왜 말없이 고이 보낼 수밖에 없을까요? 이거에 대한 궁금증과 장면에 대한 이해가 들어가요. 생각을 해보자고요. 옛날에 한국 문학의 전통으로 봤을 때에는 옛날 시대에서 여성은 이별에 대한 주도권이 없었다. 남성이 행하는 태도나 이런 제스처에 수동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어요. 여성이라는 입장에서. 그 장면이 그러저합니다. 그러면 여성의 행동이 이해가요. 임을 사랑하기 때문에 임을 붙잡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별에 대해서 거부하는 태도를 보이고 싶긴 하겠지만 다만 그럴 수가 없어요. 왜? 그렇다고 해도 바뀌는 건 없거든요. 오히려 이 떠나가는 임이 붙잡는 나를 보고 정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 시대적 상황이나 분위기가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별을 안타까워하면서 슬퍼하지만 임을 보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이별이라는 상황을 극복할 수 없기 때문에 본인의 처한 상황을 수용하고 포기했네요. 그럼 여러분들 이 과정에서 이 화자가, 이 여성 화자가 느끼는 정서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별의 상황에 대한 슬픔과 그리고 체념이겠죠. 그래서 말없이 이 떠나가는 임을 고이 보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 화자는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에요. 왜냐면 말 한마디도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임을 떠나보내는 이 분한 상황 속에서도 뭐 하니까요? 그냥 진달래꽃이 아니라 영변이라는 실제 지명이 있습니다. 지역이 있어요. 영변에, 그것도 진달래꽃이 아주 유명한 약산에 그 진달래꽃 그냥 한두 송이만 따온 게 아니라 한 아름 따다가 이미 간 길에 뿌려준다라는 거죠. 이 뿌려주는 행위는 간단히 생각해서 불교적 행위로 산업공덕인데 어쨌든 임의 앞길을 축복한다라는 의미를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별의 상황에서도 화자는 이런 님을 떠나보낼 수밖에 없다라는 슬픔과 체념을 느끼는 건데, 그런 상황 속에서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고 님을 그냥 떠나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님한테 꽃을 뿌려준다고요. 님을 뭐 하니까요? 사랑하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부여합니다. 야, 이 진달래꽃은 그냥 진달래꽃이 아닙니다. 임에게 마지막까지 보여주는 화자의 사랑. 혹은 마지막까지 임에게 최선을 다하는 화자의 정성. 그리고 이 떠나가는 임은 이 진달래꽃을 밟으면서 실제 화자가 마주나가지 않았겠지만 이 꽃을 보고 꽃을 뿌려준 화자를 떠올리면서 생각하겠네요. 그러면 뭘로 볼 수 있죠? 화자의 분신. 이렇게 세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이거를 내신과 수능 둘 다 물어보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시를 봐왔을 때 이별의 결정권이나 주도권이 없던 여성이 임을 떠나보내면서 최선의 사랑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슬퍼하는 티를 혹시나 임이 뭐 하실까봐, 그걸 보고 마음이 아파하실까봐 꾹 참고 버티고 있어요. 그 버티면서 이를 악물고 힘들어하는, 이별을 참아내고 버티고자 하는 그 한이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 진달래꽃의 주제는 이별의 정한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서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동주의 서시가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죠. 이 윤동주가 처한 상황은 어떠할까요? 죽는 날까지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바랬다. 즉, 후회 없는 순수한 삶을 살고자 했다는 것이 보여집니다. 근데 본인의 멘탈이 어떤지 볼까요? 근데 본인의 과거에는 이런 잎새 있는 바람에도 괴로워했다. 어때 보여요? 순수한 삶을 살려면, 본인의 신념대로 삶을 살고자 하려면 멘탈이 강해야 돼요, 여러분. 근데 이 화자의 멘탈은 어때 보여요? 그냥 바람도 아니고 거센 태풍에 흔들리는 것도 아니고 자그마한 바람에도 괴로워했다니까요? 즉, 굉장히 멘탈이 힘들어하는 거 보이죠. 그럼 전체적으로 본인이 이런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고 싶지만, 근데 이 멘탈은 좀 힘들어 보이네요. 이 과정에서 이 화자는 별을 노래합니다. 여러분들, 왜 굳이 별을 노래하는 걸까요? 이거를 이해하려면 이미지를 떠올려야 돼요. 별의 이미지는 여러분 어떠해요?
어둡고 깜깜한 밤 하늘에서도 본인이 밝게 빛나는 그 항상성을 유지하고 있어요. 항상 밝게 빛난다는 거죠. 그런 어둠에 굴하지 않고요. 윤동주가 혹은 이 화자가 처한 상황과 비슷하네요. 일제강점기에 의해서 본인의 신념이나 본인의 가치관이 흔들리는 과정이랑 굉장히 깜깜하고 어두운 밤하늘과 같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뭐가 되고 싶은 거예요? 별처럼 이 신념과 지주를 유지하고 싶은 거예요. 항상 밝게 빛이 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화자는 별을 노래죠. 좀만 더 들어갈까요, 여러분들? 왜 그런 하필 죽어가는 걸 사랑했을까요? 살아있는 거, 살아가는 거라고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왜 그걸 죽어가는 거라고 부정적으로 표현한 걸까요? 그 이유가 하나 있겠죠. 일제강점기라고요. 사람들이 다 뭐 하나할까요? 동식물도 할 거 없이 일본은 한국의 어를 파괴한다라는 목적 하에 사람들을 착취하고 그리고 산에 있는 호랑이를 잡아 죽이며 모든 동식물들이 착취당하는 시기였다. 즉 살아있는 것이라는 파릇파릇한 생명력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착취와 억압 속에서 죽어가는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그런 이미지가 씌워지면서 죽어가는 것이라고 의미를 쓴 겁니다. 그것들을 뭐한다? 본인은 포용하고 싶다, 사랑하고 싶다. 즉 그런 것들을 다 끌어안고 뭐 하고 싶다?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고 싶다. 라는 게 화자가 얘기하는 말이죠. 그래서 본인에게 주어진 이런 부끄러움이 없는 삶, 지식으로서의 부끄러움이 없는 삶 살아가고자 하는 삶의 태도를 지켜나가야겠다라고 다짐을 하는. 근데 여러분들 마지막 어떠한가요? 오늘 밤에 그러한 본인의 순수한 삶에 대한 소망과 의지를 상징하는 별이 바람에 흔들리고 어때요? 그런 소망과 아니 그런 소망을 의지를 지켜나가기도 굉장히 버거워 보인다. 그만큼 현실은 절망적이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소재의 의미, 별이라는 소재의 의미와 그리고 시인이 주도하는 주제까지 이런 순수한 삶에 대한 열망과 의지를 파악할 수 있었다. 이게 모의고사 작품과도 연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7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가나의 화자와 관련된 설명 과정처럼 가에서 과거 행위는 현재 이별의 원인이 되고 있다? 이별의 상황이기 때문에 이별의 원인이 되고 있다 이런 말을 쓸 수도 있겠지만 과거의 행위가 원인이 됐다는 말을 쓸 수가 없네요. 왜? 지금 나보기가 역겨우니까 이미 떠나는 거예요. 과거에 내가 바람을 폈거나 화자가 무슨 잘못을 해서 떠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1번은 지키고 2번 한번 보실까요? 나에서 화자는 과거에 자신이 처했던 상황을 망각하고 있대요. 아니요. 너무나도 잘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어요. 본인은 입세에 있는 바람에도 멘탈을 흔들면서 괴로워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답이 될 수가 없겠네요. 이것도 제끼요. 3번 한번 보실까요? 가의 화자는 나와 달리 미래의 상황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다고요. 그런가요? 지금 이미 날 떠나는 상황에서 나는 이미 떠나는 그 과정에서 눈물조차 보이지 않고 참고 있는 모습은 보이는데 나중에 님이 다시 돌아오겠지라는 희망은 어느 구절에도 찾아볼 수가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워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나의 화자는 가와 달리. 일단은 이 달리라는 선지를 나중에 판별해 볼게요. 이 나의 화자부터 판별해 봅시다. 과거의 경험과 미래에 대한 다짐? 있죠. 본인이 입세이는 바람에도 사소한 시련에도 흔들렸던 경험과 그 다음에 앞으로의 본인이 가는 길을, 주어진 길을 가겠다는 다짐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가는 그런 게 있나요? 애초에 가는 과거의 경험이라고 할 게 딱히 없죠. 미래의 다짐도 딱히 없고요. 현재 이번에 상황에 대한 본인의 정서와 태도만 보이고 있을 뿐이죠. 그래서 4번이 답이다. 이런 식으로 체크하고 넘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16분도 선지를 보면 쉬우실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1번이 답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 수 있죠. 왜? 진달래꽃이랑 그 다음에 별이라는 이런 자연물 통해서 화자가 나오고자 하는 의지, 태도, 그리고 사랑을 엿볼 수가 있었으니까요. 즉 화자의 정서를 표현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작품을 이해해 나가는 과정이 바로 감상의 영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상은 이런 처음 보는 작품이라도 장면, 심상을 명확히 떠올리면 시에 담긴 구절 하나하나를 똑바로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역량을 길러야 앞으로 이 어려운 질문과 어려운 문제 속에서도 헤쳐나갈 수 있는 자력이 생기는 거죠. 그렇다면 수능이 요구하는 독해는 어떤 것일까요? 비문학의 문제는 어떻게 타파해야 할까요? 바로 이것도 이해하는 겁니다. 더 정확하게는 지문에서 얘기하는 개념에 집중하고 문제까지 일사천리로 풀어내는 그 과정이 중요해요. 아방가르드의 탄생입니다. 2024년도 고1 6월 모의고사 지문이고요. 같이 독해를 좀 해볼까요? 아방가르드의 탄생은 예술은 무엇인가에 대한 물음과 연관이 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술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좀 짚고 가야 하는 거죠. 이 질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근데 아직 이 물음에 대해서 아방가르드가 어떤 식으로 대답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걸 좀 찾아갈 필요는 있어 보이네요. 근데 이전까지 예술은 독립적인 영역을 인정받지 못했대요. 집단의 종교적 목적이나 왕이나 귀족의 개인의 세속적 목적을 충족시키기 위한 종속적 수단이었다. 이런 구조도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이해해보는 겁니다. 근데 이전까지 예술은 어떤 종교적 목적? 뭐 예를 들어 전도라든지 어떤 포교를 시키는 목적이다. 혹은 왕이나 귀인 세속적 목적 충족? 왕권 강화라든지 혹은 귀인의 사적인 뭐 미적 체험 추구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용되어 왔을 수단으로서의 뿐이었구나 라는 게 보이는 거죠. 즉 지금의 예술의 입지와 다른 그때 예술의 입지는 수단에 불과했다. 무언가를 이루기 위한. 근데 그래서 예술가 또한 종교나 공정에 소속된 일개 기술자에 불과하다는 거죠. 어떤 주체로 인정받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면 근대 예술은 그 자체로 아름다움이나 만족감 등 고유한 미적 체험을 줄 수 있는 독립적인 영역으로 인식되었다. 어? 독립적인 영역으로 인식되었다고? 그럼 이때부터는 예술 자체가 뭐가 되고 목적으로 그 위치가 격상되었구나라는 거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술가도 특별한 재능을 바탕으로 작품을 창작하는 주체로 인정받게 되었고, 하지만 권위 있는 비평가들에게 이런 예술의 작품의 아름다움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예술가들은 이런 예술적 전통과 관습이라는 당대의 미학적 기준을 철저하게 따를 수밖에 없었다고요. 아, 한계가 보이죠, 그때. 분명히 예술의 위치는 격상이 되었습니다. 일종의 다른 것을 위한 수단에 불과했던 예술이 이 예술 그 자체가 목적이 되는 독립적인 영역으로 인정을 받았다고요. 근데 아직 한계는 보여요. 어떤 거로? 이런 예술가들은 그런 전통과 관습에 얽매일 수밖에 없다라는 방법적인 한계가 보이네요. 그래서 독립은 시켰지만 오히려 전통과 관습에 종속되게 한 채 새로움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그럼 아방가르드는 이러한 미학적 기준에 저항했다는 거죠. 미학적 기준 어떤 거? 예술을 이래야만 해 하는 전통과 관습에 저항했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예술의 기준을 제시하면서 예술의 자율성을 확립했다는 겁니다. 이 모먼트를 확실하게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해하셔야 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자율성은 어떤 식의 자율성을 얘기한 거죠? 어떤 예술의 위치에 대한 자율성인가요? 그건 아니죠. 그게 아니고 뭐야? 방법적인 한계에 대한 자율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방가르드의 탄생이 예술은 무엇인가에 관계해서 이 물음은 무엇에 대한 물음이냐? 이런 예술은 독립적인 영역이냐? 수단적인 영역에 대한 물음이 아니라 예술은 방법적으로 이해해야만 해. 이럴 수밖에 없어라는 이런 거에 대한 물음이었다는 거죠. 그에 대해서 아방가르드는 어떻게 얘기한다? 방법, 즉 전통과 기준을 뭐 한다? 깨부순다. 이런 식으로 예술을 접근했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접근한 아방가르드에 대한 이해가 쭉 다음 질문까지 연계해서 들어가야 한다.
평가원은 내신은 물어볼 거라고요. 아, 처음에 예술은 무엇인가에 대한 물음, 예술의 입지, 예술의 위치에 대한 물음이지 예술의 방법론적인 물음은 아닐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물음을 보통 이게 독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물음에도 흔들리지 않고 온전하게 지문을 이해하면서 지문 하나하나를 곱씹어가면서 뭐 하는 거야? 문단 전체를 이해해보는 거죠. 글 전체를 나아가서 이해해보는 거죠. 그렇게 이해를 해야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기억의 이론을 추론한 것에서 가장 적절한 것을 묻고 있는 부분이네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기억은 이러한 변화가 역설적이게도 아방가르드 본질을 상실하게 만들었대요. 변화를 좀 볼까요? 예술계는 아방가르드가 제시한 예술을 처음에는 거부했지만, 그쵸? 기존의 미학적 기준, 전통과 관습에 거부한 거니까요. 하지만 나중에는 새로운 경향을 인증했고, 나중에는 이게 수많은 사조와 작품들이 주류 예술을 편입되었다. 잠깐. 모순이 발생했죠. 기존, 주류라는 이런 전통과 관습을 이런 방법론적인 것에 저항해서 출발했던 아방가르드가 지금 본인이 뭐가 돼버린 거야? 주류가 돼버린 케이스라. 모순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본인의 이런 아방가르드의 그 목적, 취지가 상실되어 버려서 이런 식으로 본질을 잃어버리게 만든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해했잖아요? 그게 18번에 1번 답이 되겠네요. 아방가르드와 주류 예술에 편입되어서 더 이상 새로운 예술이 아니게 됐기 때문에 기존의 취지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면은 지문을 이해하고 넘어가면은 문제에 대한 해답이 훨씬 잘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독해란 지문에 등장하는 개념의 이해에 집중하며 완벽한 지문 이해를 바탕으로 문제를 일사천리 풀어내는 것을 의미할 거고, 이러한 역량이 바탕이 되어야 이런 어려운 지문이 나와도 타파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런 역량들을 어떤 식으로 풀어내서 강좌에 담아 여러분들께 이런 역량을 심어줄 것인가에 대한 물음을 할까 합니다. 전반적인 커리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해볼까요? 저희는 18주차 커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문학, 독서, 문법, 수능, 어휘까지 전 영역에 대해서, 수능의 주요 영역에 대해서 같이 커리를 통해서 완벽하게 경험을 쌓아나가고, 그래서 국어에 출제되는 모든 영역을 과제편이라든지 해설까지 꼼꼼히 챙기면서 핵심 있는 포인트 하나하나를 가르칠 예정입니다. 수업 같은 경우에는 매주 1회 3시간이 소요되고요. 그리고 쓰기 같은 경우에는 수업에서 저랑 같이 연습했던 그런 수능 국어 영역을 본인이 한번 체험을 해보고 자격으로 풀어내면서 클리닉을 풀어나가는 과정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쿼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내신까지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연습 문제는 내신 기출 문제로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고1 내신 혹은 수능을 다 케어한다는 느낌으로 출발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조금은 케어를 바탕으로 학생들의 성장을 도모하는 쿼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독서 같은 경우에는 매주 2편에 2편에 독서를 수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기출을 반영해서 시청률을 up시키고요. 자세한 해설과 풀이를 통해서 확실하게 지문과 문제를 이해하고 꾹꾹 집어서 넘어갈 예정입니다. 문학 같은 경우에는 작품 이해에 필요한 구체적인 개념을 먼저 학습시킬 거고요. 그리고 그 다양한 장르의 문학 작품을 수록을 해놓고 모의고사와 내신 기출 문제까지 반영을 시키면서 예비고에 대한 완벽한 대비를 갖출 예정입니다. 문법 같은 경우에도 고1 내신의 주요 킬러 단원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모든 문법의 단어를 총정리해서 가실 예정입니다. 또한 모의고사 기출과 내신 기출까지 포함시켜가지고 내신과 수능에 대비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어휘 같은 경우에는 모든 중요한 어휘, 수능과 내신에 기출되는 어휘들을 총집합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지문의 이해와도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테스트를 통해서 관리할 정도로 철저하게 어휘까지 시킬 예정입니다. 저희 커리는 1차시부터 18차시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학 이론, 그 다음에 독서, 문법, 전 영역에 대해서 평가를 진행 예정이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런 학력평가 같은 느낌으로다가 중간 점검까지 실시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의 플랜입니다. 저희가 6월, 7월에 각각 시즌 1이 개강되기 전에 이런 식으로 내신 강좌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그 이후에 8월에는 여러분들 거의 개강이 시작이 되죠. 다음 내신 개강이 시작되기 전에 혹은 시작되고 얼마 되지 않아서 학교 선택 설명회를 좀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9월, 10월에는 저희 자체적으로 학력평가를 실시하면서 또한 추가적인 입시 강좌 설명회를 열 예정입니다. 그래서 11월에는 시즌2가 개강하고 시즌1에는 시즌3가 개강하면서 그 다음 여러분들이 이제 2월, 3월에 고1이 되었을 때, 예비고에서 예비라는 딱지를 뗐을 때에는 본격적인 내신 강좌 커리가 진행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8월에는 저희가 학교 내신 선택 설명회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내신에 대한 확실한 설명회를 진행해서 여러분들이 지필고사부터 학교별 어떤 인적사항과 행특, 세특을 준비해야 하는지까지도 전체적으로 커리에 대한 과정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다시 예정입니다. 현재 예비고 시간표입니다. 저희가 4시에서 7시 시간은 다 마감이 되었고요. 그다음 7시 이후의 시간대라든지 4시 이전의 시간대가 아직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모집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시간 수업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학생이 편한 시간대에 편한 요일에 맞춰가지고 강좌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예비고1 커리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예비고1. 이 고1이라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수능의 국어에 해당되는 영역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을 잘 헤쳐나가야 내신이나 수능 모두 선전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저희 화이팅해서 아이들 맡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을 예비 고2 혹은 고1이 되는 모든 과정에 거쳐서 힘이 될 수 있게끔 혹은 힘이 날 수 있게끔 열심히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예비 고2 GOS에듀 커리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